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모였네요. 아유, 오늘도 너무 많이 와준 분들, 아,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먼저 인사부터 드릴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좋아, 좋아요.
네.
네, 인사드리죠.
아,
갈게요.
네,
예, 가시죠.
나의 심장을 그대에게.
현승일이에요.
현승일이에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어, 저희는 현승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네, 각자 팀에서 맡은 역할이 있죠.
네,
네, 그렇지, 있죠, 있죠, 있죠.
예,
네.
제가 저부터 얘기할까요?
어, 저희 팀, 네, 저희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죠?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저는 우리 현승일 팀에서 밝음을 맡고 있는 김대현입니다.
아, 예.
네.
어, 저는 현승일에서 수줍음을 맡고 있는 최호승입니다.
어, 저는 저희 팀에서 늙음을 맡고 있는 정성일입니다. 예, 아, 힘드네요.
아, 힘들어요.
예, 늙어서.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무슨 시간이죠?
무슨 시간이죠?
만두 만두를 해볼 시간이죠.
네, 만두 만두야.
그렇죠? 네, 여러분들 이제 만두 만두를 해보실 건데 아까 저희 공연 때 했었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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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볼 거예요.
맞아요.
근데 혹시나 좀 이제 아, 뭐 자유예요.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해주시고 그러니까 좀 즐기고 싶다 하면 하면이래.
맞아요.
즐기고 싶다 하시면 해주시면 되고, 아, 나는 좀 열심히 잘 찍고 싶은데 그러면 안 하셔도 돼요.
다시 하는 거, 예.
한 손 찍고 한 손 하셔도 되고 두 손으로 찍으셔도 되고 해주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친구예요. 그렇고 제가 뭐죠? 또 흔들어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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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어떻게 되죠? 네, 흔들어야 하면 반짝반짝 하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실 분들은 하시고 찍으실 분들은 찍으시고 본인 마음 내키는 대로 하면 되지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그럼 가볼까요?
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티셔
뭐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일. 자, 이제 만두 만두
자, 만두 만두 시간 하실 분들 해주시고 찍으실 분들 찍으시고 가볼까요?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디 다시 한번.
자, 이 층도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 자, 어, 마지막 곡. 저, 어, mio fratello.
어, mio fratello.
제목 mio fratello. 대현 대현 김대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놈과 천사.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써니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이야, 아, 같이 있었어. 같이 있었다.
어, 늙음
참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 그죠? 이렇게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가 있을 수가 있나?
야, 너무 분위기가 진짜 힘든데 갑자기 안
뭐 늘 하던 대로.
아, 그래. 네. 알았어요. 코브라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일요일부터 그죠? 일요일부터 이렇게 많이 또 와주셔가지고 일요일인데 어, 진짜 감사하지 뭐야, 그죠?
장난 아니야.
오늘 한 마디씩 감사 인사 할까요?
네.
하고 깔끔하게 들어가요 오늘.
아, 예.
오케이.
아. 너무 감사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예, 아우 진짜 너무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아 어쨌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야 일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즐거운 공연도 보러 올 수 있고 그러니까 항상 건강하십시오.
아, 네, 정말 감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다음 주 이제 월, 내일이 월요일이잖아요. 아, 월요일 얼마나 싫을까, 그죠? 하지만 오늘의 기억을 안고 월요일날 힘내서 다음 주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그죠? 다음 주 꼭 화이팅 하세요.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강요는 아니에요.
네, 강요는 아니고 그냥 뭐 즐길 대로 네.
화이팅 강요해요. 화이팅해요.
네, 화이팅 하세요. 꼭 화이팅 해주세요.
아이, 아이, 그래, 네.
화이팅하면 얼마나 좋아, 행복하잖아요. 자, 생각을 바꾸면, 아, 죄송합니다.
너? 아니, 아니요, 근데 너무 아, 예, 맞아요.
<laughs> 네, 생각을 바꾸면 좋아요.
자, 바꾸면 어떻게
네,
아니 분명히
바꾸지?
네.
응, 네.
아, 죄송해요.
깔끔하게 한마디.
어, 이게 문제야.
<laughs>
네. 아, 그럼 어떻게 이제 퇴장할까요?
아, 그럼요.
자, 퇴장할까요?
네.
깔끔하게 퇴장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퇴장하겠습니다.
네, 저희 깜짝 놀랄 걸 준비했습니다.
네. 자, 가요. 자, one, two, three, four.
One, two,
One, two, three, four, 오,
four, six, seven, 점프!
seven, 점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